사무 환경이 바뀐다면 기업 문화도 바뀔 수 있을까라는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칠십일 점 팔 퍼센트가 사무 환경이 바뀐다면 기업 문화도 바뀔 수 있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아이디어와 창의력이 중요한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들은 자유로운 기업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근무 환경을 바꾸는데 더욱 노력하고 있는데요. 클로즈업 기업현장. 그래서 오늘은 획일화되어 있던 기존의 근무 환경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는 기업들을 찾아갑니다.
스마트 팩토리 구현에 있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자동화 설비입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자동화 설비를 구축해서는 안 되는데요. 바로 현장에 최적화되어 있는지를 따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스마트 팩토리 완성에 필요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는데요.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성장을 이어나가고 있는 이곳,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자동화 설비로서의 전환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동화 설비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현장에 최적화된 설비를 선택하셔야 하는데요. 저희 기업은 스마트 팩토리의 완성을 위해 자동화 기계 설계 및 제작은 물론 산업용 로봇과 이차전지 설비 설계를 주력으로 하며 고객사들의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설비를 전문으로 설계하고 있는 이들 기업. 특히 이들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위치한 T전기자동차 공장에 납품되는 설비를 설계 제작하며 큰 화제를 불러 모은 바 있다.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전기자동차에 이 글로벌 기업 공장에 납품된 자동화 설비는 어떤 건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납품한 장비는 자동차 생산 라인에 사용되는 lifter 자동화 설비입니다. 이 제품은 자동 창고 개념의 lifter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상하 동작은 직교축을 사용했고 박스 전후단 로딩은 자체적으로 telescope loader를 개발해 적용하였습니다. 이 lifter는 일 층에서 물류가 구성되고 이 층에 있는 작업자 구간으로 제품을 리프트시켜 작업자의 동선을 최소화하는 핵심 장비로서 설계를 저희가 직접 진행하였습니다.
이 밖에 이곳에서 설계하신 자동화 설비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 밖에 저희가 설계한 자동화 설비로는 이차 전지 설비의 핵심 공정인 tap welding 설비와 stack jelly roll 검사 측정, auto tray changer 설비 등 이차 전지 조립 공정의 핵심 설비를 설계하였습니다.
자동화 설비와 더불어서 스마트 팩토리를 위한 필수 장비가 바로 산업용 로봇이다. 최근 다양한 소프트웨어들이 산업 현장에 적용되면서 산업용 로봇 역시 기존의 단순한 작업에서 벗어나 더 고차원적인 작업도 가능할 수 있게 되었다.
설계 그리고 제작하고 계신 산업용 로봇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한데요. 설명 부탁드릴게요.
기존의 산업용 로봇이 단순 반복되는 작업에 주로 투입되는 것이라면 저희가 선보이고 있는 산업용 로봇은 쓰리디 비전과 딥러닝을 도입해서 제품의 형상과 위치, 높이를 검사 후 자동으로 제품을 인식하여 적재 및 이송을 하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로봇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작업의 효율성 극대화, 제품의 고품질화, 현장의 안전성 및 스마트화를 구현하는 데 기여하고 있는 이들 기업. 향후 산업용 로봇 활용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이들의 산업용 로봇 설계와 제작 기술이 독주 체제를 구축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전기 자동차뿐만 아니라 이 산업 전반적으로 이차 전지의 활용 범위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이차 전지를 생산할 수 있는 설비 설계도 진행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네, 저희 구성원들은 십 년에서 이십 년 이상의 이차전지 설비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차전지 조립 공정의 핵심 설비인 jelly roll tap welding 설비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최근 유럽 및 미국 제조사로 설비를 납품하려고 하는 고객사로부터 설계 요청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차 전지 생산 설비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다수의 기업들도 도입을 하고 있는 상황. 이들의 이차 전지 생산 설비는 고객사들의 요구를 수용함과 동시에 현장에 최적화된 규모로 맞춤 설계하고 있어 제작 후 구축, 가동 시 효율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동종업계에 비해서 비교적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계신데요. 이곳만의 경쟁력이라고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는 기획에서 설계, 제작, 납품에 이르기까지 원스톱으로 처리할 수 있는 전문가들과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수의 실적을 기반으로 각기 다른 현장에 최적화된 설계 진행이 가능합니다. 납품한 이후에도 설비와 도면의 업그레이드를 계속해서 진행해드리고 있으며 설비의 완성도가 높아 향후 에이에스가 적다는 것이 저희의 경쟁력입니다.
동종 분야에서 앞서갈 수 있는 비결 중 하나, 첨단화된 설비를 구축하는 일. 이들의 설계, 제작 기술을 빌린다면 미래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힘을 키울 수 있을 것이다.
기업 규모에 상관없이 공장 자동화로의 전환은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이러한 상황에 경제적인 부담을 안고 있는 기업들에게 보다 합리적인 가격대로 공장 자동화를 제공함은 물론 다양한 설비 개발에 박차를 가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미래의 생산 현장을 좌우하는 이들의 기술력, 국내와 해외 시장에서 선전하며 대한민국의 이름을 더 널리 알리길 기대해본다.
호텔과 레스토랑이 여타 장소들에 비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풍기는 이유는 공간적인 상징성뿐만 아니라 내부를 채우고 있는 각종 물품들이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일 텐데요. 오늘은 오랜 노하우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호텔 및 레스토랑 용품 분야에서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기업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을 위한 새로운 가치의 창조와 봉사라는 기업 철학으로 국내 주요 호텔 및 리조트, 외식 사업 전문 업체들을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이곳. 각종 신제품의 개발과 특허와 디자인 등록, 우수 기술기업과 이노비즈 인증, 연구개발 전담부서 설립 인증 등을 통하여 전문성과 품질과 가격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고 있다.
저는 천구백팔십삼 년 처음으로 호텔용품 카트 제작회사에 입사한 이후 지금까지 사십 년 가까이 업계에 몸담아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지난 이천사 년 호텔용품 수입 납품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이천십삼 년도에 지금의 법인으로 전환하여 호텔, 리조트, 연수원과 외식업, 숙박, 클린룸 등 전 분야에 걸쳐 다양한 종류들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고, creation and service 정신을 기반으로 고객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창조적인 제품 개발과 공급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호텔과 리조트의 객실과 식음 조리용 트롤리, 연회장용 가구류, 샐러드바, 이동식 뷔페 스테이션, 단체 급식용 자율 배식대와 고급 연회용 뷔페 기물 등 다양한 용품을 개발하고 생산하며 고객들의 호평을 받고 있는 이들은 항상 최신 트렌드에 맞는 제품들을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하며 업계를 선도해 나가고 있다.
예전에는 주로 무겁고 튼튼한 제품들 그리고 수입 제품들에 대한 선호도가 높았지만 요즘은 컬러와 디자인에 대한 관심도 매우 높고 이동성이 뛰어난 경량 제품들을 더 선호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시장 상황에 맞게 여러 고객사님들의 니즈를 충족시키고자 높이나 길이 조절이 가능하며 부피가 작고 공간 활용성이 우수한 다용도 제품들을 계속해서 개발하고 제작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어 관광 숙박과 외식 산업계의 불황이 길어지면서 수요가 줄어들고 줄어든 수요와 고객을 차지하기 위한 업체 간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다. 그러나 줄어든 매출과 힘들어진 시장 상황 속에서도 선두 기업들은 위기를 극복하고 고객의 니즈와 트렌드의 변화에 맞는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고 있다.
저희가 이번에 개발한 제품은 뷔페 식당의 푸드스테이션에 설치하는 sneeze guard로 고객들의 비말로 인해 음식물이 오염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제품입니다. 예전에는 푸드 스테이션 위에 붙박이식으로 고정 설치를 했었는데 뷔페 레스토랑의 인테리어가 점점 고급화되면서 세련되고 오픈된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한동안 기존에 설치된 sneeze guard를 제거하는 추세였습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 이후 이러한 sneeze guard의 필요성이 다시 대두되면서 저희는 기존 고정식 제품의 한계를 보완한 이동식으로 개발하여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운반과 보관이 가능한 구조로 제작하였으며, 따라서 상설 뷔페는 물론 이동이 잦은 연회장, 출장 뷔페 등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느 업계나 마찬가지지만 최근 호텔 업계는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에 맞춰 모든 물품을 다품종 소량으로 주문을 하고 있는데, 이들은 이런 고객사의 요청에도 발빠르게 대응해드리는 적극적인 자세와 유연한 생산 라인의 운영을 통해 고품질의 제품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생산하며 납기를 철저히 지키고 있다. 이 밖에도 이들의 고객에 대한 성실하고 겸손한 자세는 업계 최고라는 호평과 신뢰를 받고 있다.
저희는 단순히 고객이 사용하는데 문제없는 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고 고객이 사용하고 싶어하는 제품을 만들기 위하여 기존 제품의 개선뿐만 아니라 신제품 개발 활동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지난 시월부터 산학협력을 통하여 디자인 및 제품 성능 개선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향후 기업의 경쟁력의 원천은 고객이 찾아주는 제품을 만드는 것에 있다고 생각하며 전사원이 일치단결하여 생산성, 품질, 가격에서 글로벌 넘버원이 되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산학협력을 통해 신제품 개발의 실력과 속도를 높여나가며 제품의 디자인과 성능 개선을 통해 쓸만한 제품을 넘어서 고객이 진심으로 사용하고 싶어하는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이들 기업. 위기가 기회라 말하는 원용덕 대표는 힘든 시장 환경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좋은 생각이 좋은 제품을 만든다라는 기업 철학을 바탕으로 전 직원과 함께 힘차게 극복해 나가고 있다.
저희는 코로나십구 불황 속에서도 위기를 타파하기 위해 가격과 품질 면에서 모두 경쟁사보다 뛰어나야지만 고객들에게 더 큰 가치와 만족을 제공할 수 있다는 생각을 전 임직원이 공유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위기이긴 하지만 오히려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의 이미지를 제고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기회를 놓치지 않고 현재 포화 상태에 이르고 있는 국내 호텔 및 레스토랑을 넘어서 더 넓은 해외 시장으로 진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해외 대형 바이어들과 신제품 개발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디자인과 품질 향상에 주력하여 미국이나 유럽의 유수의 업체들에 뒤지지 않는 제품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 개척을 위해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시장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해 나가며 파이브지와 인공지능 시대에 걸맞은 자율주행 카트같이 호텔 종사원들이 보다 쉽고 편하고 빠르게 일할 수 있는 제품을 공급해 나가고자 합니다. 앞으로 국내 고객사들은 물론 해외에서도 저희의 제품들에 대한 러브콜이 들어올 수 있도록 홍보와 마케팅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세계적인 호텔용품 제작 기업이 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신제품을 개발하고 도전을 이어나가고 있는 이들. 앞으로도 고객사들의 든든한 성공 파트너로서 그 책임을 다해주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기 공공기술 생태계 조성에 큰 역할을 하며 그 기술의 적극적인 활용을 도와 국가와 민간의 사업 발전에 큰 이바지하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공공기술을 민간기업으로 이전시켜서 국가 알앤디를 통해 창출된 우수 기술들을 사업화하는 것에 핵심 가치를 두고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매년 다양한 분야의 기술 거래 및 기술 사업화 활동을 수행하고 있는데, 특별히 다수의 변리사들과 기술 사업화 전문 인력을 바탕으로 하여 기업이 필요로 하는 분야의 우수한 기술을 기업에 이전하고, 이전된 기술을 통해 기업들이 성공적인 사업화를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정부로부터 민간기술 거래기관으로 지정받았으며 정부의 다양한 기업 지원 사업에 대한 수행기관으로도 지정을 받아 활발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다. 또한 과학기술정통부와 보건복지부로부터 기술거래 및 기술사업화 우수기업 장관상을 수여받으며 그 공신력을 인정받았다.
구체적으로는 기술가치평가를 통해 기술의 가격을 산정하고 기술 마케팅을 통해 수요기업의 기술 이전을 진행합니다. 아울러 기술 이전을 받은 기업의 성공적인 기술 사업화를 위해 알앤디 전략 수립과 정부의 알앤디 사업화 자금의 연계 및 투자 연계와 같은 전주기적인 기술 사업화 활동을 수행합니다. 특허 기술 거래는 특허 보유자로부터 판매 의뢰를 받아서 기술을 필요로 하는 기업을 찾아 매칭시키는 테크 푸시 방식과 특허 기술을 필요로 하는 기업의 니즈에 맞는 기술을 찾아 매칭시키는 market pull 방식이 있습니다.
굉장히 기업들에게 유용하게 들리는데요. 그렇다면 이 기술 이전을 어떤 기업들이 받게 되면 유리한가요?
예비 창업자나 스타트업 기업들은 연구개발 인력이나 연구개발 환경이 열악하여 알앤디에 어려움을 겪고 있기에 그 분야 전문가들이 이미 연구개발한 기술을 이전받아 사업화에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일반 기업들의 경우에는 신사업 아이템 발굴이나 제품 개량 등에 필요한 기술들을 이전받음으로써 초기 기술에 대한 아이디어를 확보하기 쉽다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울러 공공기관이 이미 창출해 놓은 특허 권리에 대한 실시권을 확보함으로써 기술에 대한 분쟁 없이 사업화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술이 곧 기업의 경쟁력인 시대. 하지만 기업이 원하는 기술이 어디에 있는지 찾는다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이다. 이러한 기업들의 애로사항을 쉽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기술 거래 방법이 있고, 그러한 기술 거래를 이 기업에서 하면 남다른 효과를 누릴 수 있다.
효과적인 기술 거래를 위한 이곳만의 차별적인 역량, 무엇이 있을까요?
성공적인 기술 거래는 우선 수요기업의 만족도가 중요한데, 수요기업의 만족도는 기업이 원하는 기술의 경쟁력, 활용 범위, 사업화 가능성 등 다양한 니즈의 충족이 최우선되어야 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기업 니즈의 충족을 위하여 급격히 변화하는 친환경 자동차 기술을 미국 특허 사만 삼천여 개를 분석하여 국내에 적합한 기술 분류 체계와 국내 자동차 기술 만 오천여 건의 전국 기술 디비를 구축 완료하였습니다.
많은 기업들의 기술 이전과 사업화를 성공적으로 이끌어 오셨는데요. 대표적인 사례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릴게요.
당사는 공공기술 발굴과 기술거래 연계를 통한 과기정통부 산하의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과 협업하여 연구소 기업 설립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천안아산 강소특구의 자동차 관련 기업들을 대상으로 기술 이전을 통한 경영다각화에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사업화를 위해서는 과학벨트 기능지구, 과학사업화 프로젝트를 통하여 천안기능지구 내 창업 및 일반 기업들의 경영 활성화와 매출 확대에 도움을 주고 있으며, 기업 현장의 애로사항 해결 지원을 통해 기업들의 성공적인 기술사업화 지원을 지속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기술거래와 금융 및 사업화 지원, 홍보 마케팅 지원을 통하여 기업을 지원하는 회사입니다. 고객과 기업의 이득과 성장을 바탕으로 우물안 개구리가 아닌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해 해외 기술 이전 및 해외 기술 사업화에 있어서도 기업 지원의 일 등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술 거래와 기술 사업화라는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고 국내 중소기업들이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기까지 부단한 노력을 쏟아붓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 기업의 열정으로 우리나라 기업들의 글로벌 경쟁력이 더욱 강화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종류에서부터 크기까지 점점 더 다양해지고 있는 화물들. 그래서 보다 안전하고 체계적인 운송 시스템이 필요해졌는데요. 여기 다양한 현장에서 요구되는 각종 물품들을 안전하게 전달해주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화물 운송업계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고 있는 차세대 기업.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각 기업과 가정의 모든 제품들을 도착지까지 아무런 문제 없이 안전하게 운송해드리는 종합 운송기업입니다. 소송 분야에서 노하우를 축적해온 전문가로 구성되어 다양한 기자재를 활용한 일반 화물, 특수화물 등의 화물 운송을 전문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다양한 지역으로의 각종 물류를 책임지고 운송하는 이들 기업. 크기를 떠나 모든 제품을 운송할 때 가장 요구되는 게 바로 파손과 분실 없는 안전 배송인 만큼 이들은 이런 걱정을 말끔히 씻어주며 다양한 화물들을 운송하고 있다.
최근 직접 장을 보러 가기가 꺼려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새벽 배송이나 신선 배송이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데요. 이를 위한 배송 시스템을 운영 중이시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활발해진 신선 배송을 주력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모든 제품이 그렇지만 특히 신선식품의 경우에는 포장과 배송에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기업은 운송되는 식품의 각기 다른 특성을 고려하여 맞춤형 포장 기술을 통해 전문 직원들의 꼼꼼하게 점검하고 있고 지체 없이 빠르고 안전한 배송을 위한 최적의 물류 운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보다 완벽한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자체적인 매뉴얼을 구축하여 기존 직원뿐만 아니라 신규 인원에 대한 교육도 확실히 진행하고 있다. 이를 통해 누가 배송하더라도 일정한 결과를 창출할 수 있고 지연 배송이나 파손 및 오배송에 대한 위험을 대폭 줄이며 고객사의 호평을 받고 있다.
그렇다면 이곳에서는 어떤 과정들을 통해서 신선식품들이 배송되는지 궁금한데요.
각 고객사에 따라 매뉴얼이 달라지는데요. 대표적으로 메인 고객사의 예를 들자면 먼저 배송 매니저님들의 피디에이를 통해 각자에게 배정된 도크에 가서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를 입력합니다. 각 배송 매니저에게 정해진 물품이 자동으로 나옵니다. 도크 모니터에서 나타난 차량번호와 본인의 이름, 물품의 수량, 그리고 정해진 도크 앞에 놓인 물건의 라베지를 한 번 더 확인한 후 합적을 시작합니다. 합적은 같은 집의 바켓스를 한 개로 만들어야 하는 작업입니다. 즉 일 번 집에 갈 물품이 총 세 개의 바켓스라고 하면 이를 하나의 바켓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또한 냉동 상품은 상온에서 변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따로 합적합니다.
출차가 완료되면 냉동기와 함께 차량의 온도를 실시간으로 관제하여 운전자에게 알려주는 타코기의 전원을 켜서 차량 내 냉장 및 냉동 환경을 최적으로 조성하여 제품의 신선도를 확보한다.
저희 회사에서 현재 운영 중인 차량은 일 톤 트럭이 다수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다양한 차량을 보유해 나갈 계획인데요. 신선식품을 주력으로 운송하고 있기 때문에 냉장과 냉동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는 것은 물론이고, 냉장 냉동 기능을 끄면 일반 화물 운송용으로도 얼마든지 운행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향후 사업을 꾸준히 확장시켜 더욱 폭넓은 화물을 운송해 나갈 예정이며, 이를 위해 첨단화된 장비를 갖추기 위한 투자도 아끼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들은 화물차가 아파트 내에 들어오는 것을 꺼려하는 주민들을 위해 전기 카트를 이용한 door to door 배송 프로젝트를 계획하며 시행을 앞두고 있다. 점점 더 고령화되는 사회에서 각 지자체가 노령 인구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데 이들의 새로운 시도가 좋은 반응을 얻게 된 것이다.
흔히 물류 운송이라고 하면 차량 지입을 통한 배송 시스템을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이곳에서는 직영 기사 체제를 운영 중이시라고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직영기사 체제는 저희가 수익 창출을 일정 부분 포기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변 분들로부터 많은 우려의 목소리가 있었는데요. 그래도 저희는 저희 회사와 함께 하는 배송 매니저님들이 빚을 지고 일을 갚기 위해 억지로 일을 하는 것보단 최적의 환경에서 일한 만큼 보상받는 일하고 싶은 분위기를 조성하고자 지입제도가 아닌 직영기사 체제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승진에 대한 제한을 두지 않아 누구나 열심히 한다면 매니저님들에게 임원까지 갈 수 있는 평등한 기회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경제 성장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화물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저희는 기존 운송사업의 문제점들을 보완하기 위해 회사 차량을 직원들에게 제공을 하고 사 대 보험을 제공해 운송산업의 문화를 바꾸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물품의 운송 과정에서 추후에 실수도 발생하지 않도록 꼼꼼한 관리와 안전한 배송 매뉴얼을 개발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하역, 포딩까지 영역을 점차 넓혀나가며 물품과 마음을 모두 운송해드릴 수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남다른 신뢰와 노하우를 가진 전문 운송기업. 내 물건이 우리 집까지 안전하게 잘 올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은 이제 이들과 함께 싹 날려보시는 건 어떨까요?